안녕하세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아주 오래전 바람의 나라에 실제로 존재하여 스크린샷은 남아있지만 현재는 사라졌기에 궁금증을 자아내는 미스테리한 스샷들을 해설하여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1. 국내성 하트. 1등으로 뽑히면 1차 깻무기 세트를 주었던 추천 베스트 스크린샷의 첫 번째로 등재된 국내성 하트 스샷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위 사진을 보고 처음에 드는 생각은 대체 저런 장소가 국내성에 어디 있지? 라는 의문일 텐데 98년도 중반 4버전대가 나오기 전인 97에서 98년도 초반까지 사용한 3버전대 국내성에 존재했던 운동장입니다. 여담으로 이 시기에 두 번째 국가인 부여가 나왔고 4버전으로 넘어가면서 현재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바람의 나라의 기본 틀이 잡히게 되죠. 마찬가지로 베스트에 뽑힌 요태지의 폭주족 스크린샷도 3버전대에서 찍힌 것입니다. 2. 제3 송원성 체류. 보는 순간 의아함부터 드는 체류 사진입니다. 도대체 평화로운 제3 송원성 구석탱이에서 어떻게 저러한 체류가 가능했던 걸까? 저것은 당시 유행하던 해킹 툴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행위였습니다. 버디버디나 세이클럽 등 실시간 메신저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간 이 프로그램은 사진 좀 평가해주세요, 야한 사진 보내줄게요 등등 낚시 문구로 먹잇감을 몰색한 뒤 상대방이 해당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받으면 인게임 내에서 F3을 눌러보라는 말과 함께 해당자는 아이템을 땅에 전부 버리고 튕겼던 요상한 핵이었습니다. 실제로 바람의 나라에 존재했던 친구 추가 기능에 빗대어 자기를 친구 추가해달라며 속이고 F3을 누르게 만들었죠. 하지만 이 핵의 요상한 점은 아이템을 버리기로 땅에 버리는 것이 아닌 게임이 해당 캐릭터의 체력을 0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서 시체를 생성하게 한 것. 그래서 바로 먹지 못하고 1시간 뒤에나 먹어졌습니다. 애시당초 해당 위치에서 튕기고 다시 재접속하는 것이기에 당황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죽기 버튼으로 먹으면 만사 오케이였습니다. 위는 그러지 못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3. 부여성 남쪽 흉가 포인트. 초창기 4버전대 흉가의 입구입니다. 바람의 나라 초창기에는 꽤 이상한 포인트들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밑에서 위로 걸어 올라갈 수 있게 호수에 다리가 놓여져 있지만 4버전이 처음 나왔을 당시엔 포트가 그냥 길바닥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아무런 생각 없이 걷다 보면 흉가 입구로 순간이동되곤 했습니다. 그리고 흉가의 랩제는 금옷만 입어도 입장이 가능했기에 한두 방에 죽는 유저들이 낚여 흉가의 입구 출구에는 무수히 많은 시체들이 즐비하곤 했습니다. 부록으로 고구려의 물망동이 있는데 해당 자료를 찾진 못하였지만 정말 골때리게도 고구려에 존재했던 11개의 성 중 절반 이상의 성에서 전사는 물망동과 흑해골굴에 들어갈 수 없게 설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왜냐면 소환과 출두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으나 아마도 초창기 전사의 동전 매크로를 견제하기 위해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4. 백화검 시리즈. 백화검은 미스테리 같은 아이템입니다. 왜 똑같은 아이템을 3개나 만들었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기 때문이죠.
백화검은 바람의 나라 초창기엔 사치품에 속한 매우 고급스런 아이템 중 하나였습니다. 구하기도 힘들었거니와 옥도 좋으면서 무엇보다 뽀대가 넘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백화검은 복사의 대상이 되었고 넥슨은 기존에 복사된 백화검은 죽으면 깨지게 만든 다음 새로이 진백화검이란 아이템을 만들게 됐습니다. 단순히 복사 파동전의 백화검 자리를 대신할 진백화검을 만든 것인데 그렇다면 백화별검은 무엇일까? 백화별검은 죽었다고 깨지진 않았지만 죽으면 떨어지는 이벤트 상품이었습니다. OX나 남북대전 따위 말이죠. 5. 색호박 천지. 의문점을 가질 수도 있는 한 장의 스샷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많은 부여성에 호박을 떨어뜨렸음에도 사람들은 죽지 않았을까? 위 사진은 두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최초의 바람의 나라에서 호박, 진호박을 제외한 나머지 9개의 색호박은 가치가 없었습니다. 색호박 장신구도 없었으며 주막에 팔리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각종 외성의 흉가에는 형형색색의 색호박들이 즐비했으며 심심해서 먹고 저렇게 뿌려대도 사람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아무짝에 쓸모없는 0원짜리 아이템이었기 때문이죠. 두 번째 방법은 간단한 버그인데 죽은 자의 온기가 남아있는 시체를 당사자인 본인이 먹고 난 뒤 비키로 버린 아이템은 이전 시체의 죽은 자의 온기 카운트가 링크되었습니다. 6. 키스미 용겸제팔봉. 당대 복사파동 양대산맥 중 하나인 키스미의 팔봉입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들이 알고 있는 팔봉과는 모습이 많이 다르죠. 이유는 용무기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만들어질 리가 없던 팔봉을 용무기와 은나무가지의 엄청난 복사로 단기간에 뽑아버렸기에 넥슨이 미처 이미지를 완성하지 못한 모습이 공개된 것입니다. 이러한 복사 파동의 주범들은 아무런 제재도 받지 않은 채 구버전 내내 자신의 부를 쌓아올렸죠. 실제로 현금으로 팔아 부당이득을 취하기도 여러 번. 때문에 연서버는 복사로 팔려나간 구검 때문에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서버 내에 단 한 자루 있다고 생각됐던 홀스다의 구검을 농림문에서 구입하게 되고 이 결과 농림문이 공성에서 우위를 점하게 됐습니다. 성을 계속해서 빼앗기는 게 분했는지 홀스다가 사실 구검은 한 자루가 아니었단께 쿠쿠루삥뽕 하면서 구검을 두 자루나 더 들고 오게 되니 복사는 절대 있을 수가 없다던 그의 거짓말이 들통났고 농림문은 복사템을 거금이나 주고 구입한 것에 분개하여 당시 용무기 복사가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7. 가상계. 간혹 월드맵 단계에서 게임을 끄거나 튕기면 자동으로 옮겨졌던 가상계입니다. 과거 도스 시절 때 존재했던 연옥을 대신할 목적으로 만들어졌죠. 문제는 부여성이나 국내성으로의 이동이 아닌 2시간 가까이 기다려야만 갈 수 있는 환상의 섬이나 일본에서도 같은 증상이 발생되기 때문에 항시 월드맵 이동 때 긴장을 하곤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아쉬울 수도 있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